안녕하세요 여러분, 누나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 유월 모의고사 고삼 수학 가형 이십구 번 이 문제를 제가 풀어볼 거예요. 음, 어려웠던 삼십 번, 이십일 번 문제는 누나수학 채널에 업로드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문제도 풀어서 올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구독 꼭꼭꼭 지금 눌러주세요. 이제 손으로 푸는 영상에서 우리 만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누나수학입니다. 이번 강의도 아마 잘 들릴 거예요. 제가 드디어 마이크를 샀거든요. <laughs> 네. 이천십팔 년에 치러진 유월 모의고사 고삼 수학 가형 이십구 번 문제 풀이 시작할게요. 어려웠던 삼십 번, 이십일 번 문제는요, 이미 누나수학 채널에 업로드 했으니까요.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꼭꼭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좌표 평면 위에 에이비가 오인 두 점 에이비를 각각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오인 두 원이 각각 오 원, 오 이라고 합니다. 오 원 위의 점 C와 오 이 위의 점 D가 이 조건을 만족시킬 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풀어보라고 <laughs> 나왔습니다. 네, 시간 문제로 여러분 잘 읽어보시고 음, 다시 문제로 돌아올게요. 자, 좌표 평면이 있어요. 그쵸? 음. 있는데 좌표평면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이거를 무작정 푸는 것보다는 얘가 좌표평면 위에 있는 한 도형이다 라고 생각하고 풀면은 어, 더 수월하게 풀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취했습니다. 과거에 이러한 기출문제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문제도 어, 대개 좌표평면을 이렇게 그려놓은 다음에 이렇게 원을 해서 어, 구하는 문제가 많았어요. 정말 좌표평면 위라고 주어져 있죠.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원이 있어요. 원이 또 자, 이렇게 얘가 중심이고요. 중심을 지나는 이런 원이 또 있습니다. 똑같은 원이라고 <laughs> 가정할게요. 자, 그랬을 때 이 점이 A고요. 그쵸? 이 점을, 이 점이 어, B. 그래서 이 반지름의 길이 오. 그리고 어, 또 뭐가 있죠? B죠. C. C는 어, 요게 C죠. 이게 C. 그리고 음, D는 이 위에 어떤 점이라고 할게요. D. 자, 됐어요. 이제 풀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영, B가 영, 영이 되죠. 그럼 A 좌표는 마이너스 오, 영이 될 거고요. 그쵸? 그리고 이 점은 오, 영이 되겠죠. 음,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습니다. 우리가 또 주어진 게 뭐냐? C는요. 자, 원, 오, 오, 원 위에 점 C고요. 오, 이의 점 D가 있는데 씨에이비가 오분의 삼이래요. 그러면 씨에이비 요게 코사인 값이 오분의 삼이라는 것은 자, 어떻게 얘도 오죠. 오. 이렇게 점을 점점점 했을 때 얘를 C'이라고 놓을게요. 요 길이가 뭐 삼이 된다는 거죠. 그쵸? 어. 이 길이가 삼이 된다. 그쵸? 그럼 요 길이는 뭐 이가 되겠죠. C'의 값은 마이너스 이, 영이 되겠죠. 그리고 그럼 얘는 뭐 좌표가 마이너스 이, 사가 될 거고요. 그리고 D는 아직 몰라요. 그럼 요것만 다시 한번 그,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것만 따서. 자, 이렇게 생겨 있는 거예요. A가 있고요. 자, 이렇게 여기가 C면은 C를 점점점해서 C'이 생긴 거고, 그리고 여기 B가 있죠. 이 D가 있고 D를 이렇게 그대로 내려 그었을 때 D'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요 길이가 삼이고요. 요 길이가 오예요. 오. 그리고 요 길이는 사죠. 직각이니까. 그리고 이 길이는 이예요. 이. 음. 그러면 요 C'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영이고 얘는 마이너스 오, 영, C는 마이너스 이, 사예요. 이렇게 좌표들을 알았습니다. 그쵸? 그럼 A, C' 삼이고 씨비는 이가 나왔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주어진 게 두 개를 내적한 게 삼십이라고 나왔어요. 그러면은 에이비 벡터의 크기랑 씨디 벡터의 크기, 그리고 코사인 세타 값은 모르죠. 요 값이 삼십이라는 거예요. 그쵸? 근데 요, 요게 오인 거 우리가 알고 있고요. 그쵸? 그리고 요 값이 그러면 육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씨디 코사인 세타 값은 C prime D prime, 얘, 얘를 prime 놓을게요. B prime. 한 요 크기랑 같은 거잖아요. 그쵸? 이게 육이라는 거예요. 그쵸? 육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은 자, 이 길이가 뭐 D prime의 좌표가 바로 사, 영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얘는 사, 삼이 돼요. 사, 삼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왜? 자, 얘가 오고 얘가 사니까 얘가 삼이 되겠죠. 그쵸? 사, 삼이 나왔어요. 이제 그 다음을 해볼게요. 요 씨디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있어요. 원. 씨디를 지름으로 하는 이러한 원이 하나 탄생을 했습니다. 이제 이 원을 중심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거예요. 그럼 C의 좌표는 뭐 마이너스 이, 사, D의 좌표는 사, 삼이 될 거예요. 만약에 D가 요 아래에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러면요, 내적했을 때 삼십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점이라고 생각하고 풀, 풀면은 사, 삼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씨디를 지름으로 원 위에 점 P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씨디를 지름을 하는 이, 이 지름의 길이를 구하고 싶잖아요. 그쵸? 그래서 씨디를 지름하는 원의 중심은 요, 요 두 개의 중점이니까는 그 중점을 좌표를, 아, 그 점을 이라고 놓는다면 일, 이분의 칠이 나오죠. 그리고 R은요, 아, 이 씨디를 지름한 원의 반지름 R은 이분의 일 씨디가 돼서 이분의 일 삼십칠이죠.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십칠이 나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의 중점을 만약에 M이라고 놓는다면요, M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 영이 되겠죠? 자, 이제 우리 뭐 피에이 내적 피비를, 피비 벡터를 구한다면, 자, 일단 무작정 구하기 어려워 보여. 그래서 쪼갰어요. 피엠에이, 피엠, 엠비 쪼갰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 풀어보세요. 제곱 플러스 피엠, 엠에이 플러스 엠비 플러스 엠에이 곱하기 내적 B. 얘는 그대로 나오죠. 플러스 피엠. 자, 두 개 하면 영 되죠. 영 마이너스 엠에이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피엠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뭘 구해야 돼요? 어, 피에이, P, 자, 이 최대값이 이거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자, 어, 피에이엠의 최대값은, 최대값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야지만 우리가 구하는 거에 이 최대값이 나오니까 피엠의 최대값은, 자, 이엠 마이너스 플러스 알이죠. 요 위에, 요 위에 있어서 얘가 중심 지나갈 때 가장 큰 값이 될 거니까 는 이분의 칠의 제곱 더하기 이분의 칠의 제곱 더하기 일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십칠. 왜 이가 일, 이분의 칠, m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 영이니까 계산하면은 이분의 칠 루트 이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십칠. 따라서 피에이 벡터 내적 피비의 최대값은 아까 했죠. 피엠의 최대값이 이거라고 했으니까 이걸 여기 대입하세요. 빼주면은 남는 거는 이분의 오십오 플러스 이분의 칠 루트 칠십사가 됩니다. 그래서 A 값은 이분의 오십오, B 값은 이분의 칠. 더해주면 삼십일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푸느라 고생하셨고요. 누나수학 채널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